자, 연마수학 최대최소의 정리 설명입니다. 최대최소의 정리 설명을 간단하게 할게.
네.
최대최소의 정리가 뭐냐면, 되게 쉬워. 그냥 닫힌 구간에서, 닫힌 구간이란 건 A 이상 B 이하지.
네.
그래서 끊어진 게 없고, 끊어진 게 없다면, 그러니까 쭉 다 이어져 있다면, 그 이어져 있는 것 사이에서 언제나 최대도 있고 최소도 있다라는 얘기야.
네.
무슨 말이냐면 여기 보시면, 오케이? 여기 보시면 A점부터 B점까지 쭉 이어져 있지.
네.
그럼 이 사이에서 X가 얼마일 때 최대가 나오냐?
B.
B일 때 최대가 나오지. 그 다음에 A일 때는 최소가 나오지.
네.
이해되니? 여기서 이런 경우는 A부터 B까지 해서, A부터 B까지 해서 어느 때 최대가 나오니? 꼭대기가 여기지.
네.
C일 때가 최대가 나오지. 최소는 A일 때가 나오지.
A.
끝이야. 그게 다야. 최대값도 있고 그냥 범위가 있으면 최대값도 있고 최소값도 있다라는 얘기야. 끊어져 있지 않다면, 이 전제 조건은 요게 중요해. 연속이라면 끊어진 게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그러면 간단하게 여기부터 한번 볼게요. 4번 문제 보면 너 이거 유리함수인데 너 이거 그림 그릴 수 있냐?
그거
기억나냐?
그냥 대입해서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잘 들어. 분모가 0 되는 x값이 얼마예요?
2요.
2죠. 그럼 x는 2라는 세로선을 그어.
네.
X는 2라는 세로선을 그어.
네.
이게 바로 점근선이야.
점근선.
점근선. 됐니? 점근선이고, 그 다음에 y점근선은 얼마가 될까? y점근선은
점근선.
별로 없어요. 그냥 x축이지.
그냥
다른 뒤에 숫자가 없잖아.
네.
X축 자체가 y점근선이야. 됐지? 자, 이 상태에서 점을 하나 숫자를 집어넣어봐. x가 0을 슬쩍 집어넣어봐. x가 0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니?
네. 2분의 1이요.
2분의 1 나오지. 그 2분의 1은 위에 있는 거지.
네.
그 이 점 지나가려면 그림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이해됐어?
네.
그럼 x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래?
3부터 5까지.
3 이상 5 이하라는 게지. 그럼 3, 2, 여기가 이 눈금이 2였으니까 3은 이쯤에 있고 5는 이쯤에 있지. 그럼 3부터 5까지 해서 누가 x가 얼마일 때가 제일 높아요?
5일 때요.
5일 때가 제일 높죠. 그럼 5를 집어넣게 되면 최대값, 맥시멈, 최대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5를
빼기 5 더하기 2분의 1.
네.
그럼 미니멈, 최소값은 x가 얼마일 때?
만약 3일 때.
3일 때가 제일 낮지? 그지? 그럼 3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마3 더하기 2분의 1.
마이너스 2.
그 최대값 최소값 구한다. 이렇게 구하면 끝나는 거야, 이게. 이게 다야.
네.
별거 없지.
네.
오케이?